저희가 마라톤 대회에 나갑니다. 지금 벼락치기 하고 있는 거예요. 벼락치기. 다 왔어, 다 왔어. 좀만 더. 마지막에 좀 웃을 수 있기를. 스퍼트, 스퍼트. 네, 여러분, 오늘은 산도 아니고 자연도 아니고 이 도심 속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지금 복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뛰러 가는 길입니다. 예. 오랜만에 보는 장면이죠. 예. 함께 지금 뛰러 가고 있는데요. 이번 주 일요일 날 저희가 마라톤 대회에 나갑니다. 목, 금, 토, 네, 3일만 지나면 일요일 날 마라톤 대회에 나가는 건데 지금 벼락치기 하고 있는 거예요. 벼락치기. 지금 큰일 났습니다. 작년 11월에 아내가 마라톤 대회 처음으로 한번 나갔었죠. 이번에는 같이, 저는 그때 안 뛰었었는데 같이 신청을 한 거죠. 뭐 어쩌다 보니까 3일밖에 안 남은 거예요. 근데 그동안 연습을 너무 많이 안 해서 지금 야, 이건 큰일 났다, 오늘이라도 좀 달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, 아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족저근막염까지 좀 걸려가지고,
연습하다 걸린 것도 아니고.
연습하다 걸린 것도 아니에요. 그냥 갑자기 족저근막염이 와가지고. 아무튼 근데 오늘 이제 첫 연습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볍게 달려볼 생각입니다. 아, 일단 그 목표가 있어요. 이번 대회는요, 제가 같이 출전을 하는 이유는 저는 이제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는 거죠. 아내의 기록을 단축시키기 위한 첫 대회 때, 예, 1시간 14분인데,
그냥 나 신경 쓰지 말고 기록 세워도 돼.
아니, 나는 그냥 페이스메이커 역할로.
아니야, 나 놓고 가도 돼.
아니, 널 놓고 가, 어떻게 놓고 가니? 너랑 끝까지 함께 해야지. 저는
이상하다. 내가 페이스메이커가 필요하다고 한 적이 없는데.
이제 페이스메이커 역할로 아내 옆에서, 아내 곁에서 아내가 1시간 14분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, 예, 그렇게 도와줄, 가만히 있어 그냥 도와준다고 할 때.
혼자 잘해볼게. 빨리 뛰어. <laughs>
<laughs> 사실 저희가 그동안에 한 두세 번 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좀 약간 우리가 나태했던 게 맞아. 제대로 준비를 안 한 게 맞는데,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또 제일 빠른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이라도 한번 뛰어봅시다. 잠시만요. 또 기록은 재야 되니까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가시는 거예요? 출발했네요. 천천히 뛰겠습니다. 천천히. 아, 근데 벌써 힘드네. 그래도 아내는 잘 뛰고 있습니다. 지금 한 15분 정도 뛰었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오랜만에 뛰니까. 아내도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, 김지수! <laughs> 지금 50분 넘게 뛰었습니다. 다 왔어, 다 왔어. 좀만 더. 오케이.
오케이.
후. 지금 50분 조금 넘게 뛰었고요. 지금 천천히 뛰어서 뛴 거리는 7.1km? 7.1km 뛰었습니다.
7.1. 아, 근데 안 쉬고 뛰었어.
안 쉬고 걷지도 않고.
안 걷고 7km는 처음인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되게 느리게 뛰었지만 안 쉬고 뛰었다는 게 중요하거든.
아, 별로 느리게 안 뛰었네.
어? 아, 좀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요? 아, 진짜 존경해야 돼.
진짜 존경하는데.
풀코스 뛰는 사람들은, 아니 20km 뛰는 사람들도 존경해야 돼.
맞아.
우리 부부의 10km 도전. 목표는 지난 기록인 1시간 14분 이내에 들어오는 거. 그리고 저는 페이스메이커 역할. <laughs> 아, 드디어 내일입니다. 아, 솔직히 나가기 싫어졌어요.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? 기본이 있지 않겠습니까? 기본이.
이걸 지금 언박싱 하는 것도 좀.
이거 한 열흘 전에 왔었는데, 개봉박두. 또 이걸 보니까 또 갑자기 또 힘이 솟네. 이름표. B그룹입니다. 저는 B그룹.
너 그룹이 다른 거 아니야, 혹시?
응?
나 A그룹인데?
너 A그룹이라고?
응. 그냥 같이 가.
어쨌든 뭐 그룹이 나뉘었습니다. 아내는 지금 A그룹이라고 하고 저는 B그룹이네요. 이거는 이제 내일 입을 옷이 되겠죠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맨소래담이 있네요. 오, 선스틱까지. 오, 이거 좋다. 자, 그리고 이건 뭐냐면 소프트 캔디입니다. 이클립스 소프트 캔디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자, 이 마라톤 팩인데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뭐 영양제 같은 게 들어있네요.
그런 거.
이런 식으로 에너지 드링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물에 타서 먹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뭔가 운동 전에 부스터로 먹는 것 같아요. 홍보 책자. 내일 코스가 나와 있네요, 여기.
근데 여기에서 조금 바뀌었대.
어쨌든 뭐 제가 1등으로 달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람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 그래서 5시 정도에 일어날 생각입니다. 7시까지 가는 거거든요. 아침 7시까지. 그리고 8시에 시작인데 저희가 달리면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달리는 과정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파이팅! 네, 시합날 아침입니다. 러닝에 진심이신 분들이 몇 분 보여요.
벌써 뛰고 있어.
네, 벌써부터 이게 막 뛰어가면서 몸을 푸시는 분들 마지막에 좀 웃을 수 있기를.
즐길 수 있을까?
파이팅! <laughs> 뭔가 생동감이 있네. 네, 생동감이 있습니다. 안에서 뭔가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거지 이제. 나도.
주차하고 오는데 벌써 한 3km 뛰는 사람들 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.
아내 저기 페이스 메이커 역할을 하기 위해서 초반에는 살살 달리겠습니다. 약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요. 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. 이게 약간 대회 버프가 있는 것 같아요. 따라서 뛰게 되네요. 한 4km 정도 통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슬슬 좀 힘들어지네요. 자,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트랙 한 바퀴만 돌면 될 것 같아요. 휴! 자, 끝이 보입니다. 끝이 보여요. 다 왔어, 다 왔어. 아, 스퍼트. 스퍼트. 오예! 와, 힘들다. 후. 결승선은 통과했고 지금 이제 아내를 기다려야 되는데, 저한테 이제 이 마라톤 대회 첫 경험이었거든요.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뛰고 나니까 사람들이 왜 뛰는지 알 것 같아. 와, 묘한 성취감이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게 함께 달리는 그 동질감이 있잖아요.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드디어 들어왔습니다. 기록이 어떻게 됩니까? 저희 무사히 지금 도착했습니다.
나 꼬리 나는 거 보고 있어야지. 어디 갔?
아니, 키가 작아서 안 보여. 꼬리 나는 걸 보려고 했는데 키가 작아서 안 보여.
아, 정말.
아, 이거 아니, 페이스메이커 하다가 답답해가지고 그냥 뛰었어요.
페이스메이커 어디 갔어?
예. 어쨌든 우리 부부 무사히 완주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고양시에서 리포터 이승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이제 간식을 나눠주는 것 같아요.
지금 바로 물에 타서 드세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요런 걸 주네요, 요런 거. 요거 이제 물에 타서 먹으라고.
아, 저거 제로도.
또 있어, 또 있어? 아, 뭐 많이 주네. 감사합니다. 요거 제로 음료도 주네요. 아, 힘드십니까? 아, 나 하나도 안 힘든데? 아, 나 이제 알 것 같아. 뭘 모르고 지금 뛴 거잖아. 근데 이제 페이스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떻게 뛰면 되는지 이제 알 것 같아. 맨 처음 달렸는데 저 기록이 1시간 1분 몇 초 나왔어. 1시간 1분. 너무 아까운 거야, 지금. 뭐 간식을 또 많이 줍니다. 뭘 많이 줘요.
이승윤.
예, 안녕하세요. 네네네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와, 뭐 빵이랑 뭐 스니커즈랑 이런 간식들을 주시네요. 와, 우리 메달은 안 주나?
메달 여기 들어있대.
메달 들어있대? 아, 여기 또 메달도 여기 같이 들어있다고 하네요. 이렇게 메달. 예. 아니, 진짜 나 이거 왜 나오는지 알 것 같고, 이게 중독성이 있네.
이게 뭐 혼자 뛰거나 또는 뭐 둘이 뛰거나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다 같이 뛰니까 오늘 한 10,000명 정도 왔다고 하지? 한 10,000명 정도가 이렇게 다 같이 뛰니까 뭔가 생동감도 느껴지고 거기 이렇게 끌어오르는 게 있어. 그지? 아, 예, 맞아. 아직도 지금 회복이 안 된 1인, 회복 안 된 1인. 네, 뭐 이렇게 해서 저의 첫 마라톤 도전 그리고 아내의 두 번째 마라톤 도전이 끝이 났습니다. 지난번에 그 첫 번째 대회 나갔을 때 기록이 1시간 14분 46초가 나왔었는데 이번 기록은 무려 1시간 11분 35초가 나왔습니다. 3분 11초를 단축을 한 거죠. 목표가 1시간 14분 안에 들어오는 거였는데 예, 달성을 했죠. 저 같은 경우는 1시간 10분이었어?
아니, 나 목표 1시간 10분이었는데.
실패입니다. 실패를 하고 말았죠. 저는 처음 뛰어보는 거라서 기록이 얼마나 나왔냐면 1시간 1분 12초. 평균 페이스가 6분 7초 페이스로 달렸네요.
아, 우리 다 1분 30초 정도만 당겼어도 둘 다.
그러니까 목표 그래도 1시간 안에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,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처음 뛰어본 거고, 그러니까 변명을 하자면 이제 연습을 사실 이거 나가기 전에 한 2번 정도밖에 안 했어요. 그러니까 아내랑 같이 이제 했는데 아내 페이스에 맞춰서 뛰다 보니까 내가 내 페이스대로 뛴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.
아니, 먼저 잘 가더만.
7분 30초, 그러니까 7분에서 7분 30초대로 페이스를 항상 그 정도로 뛰었었는데 아내에 맞춰서, 그러니까 모르겠는 거야. 내가 어느 정도로 뛸 수 있는지. 그 첫 대회다 보니까. 근데 이게 느낀 점이 뭐냐면, 뭐 기록을 떠나서 일단 재밌다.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이 참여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. 달리고 난 다음에 기분 좋은 게 한 3, 4시간 가더라고요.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요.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이 여럿이 단체로 모였잖아요. 그날 10,000명이 모였다고 하는데 10,000명이 한 장소에 모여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출발을 같이 하고 우르르 막 몰려서 나가니까 이게 되게 재밌기 시작한 거예요. 야, 이거 조금 연습하다 보면 기록도 단축시킬 수 있고, 그러니까 더 나가고 싶은 거예요. 난 이거 처음 나갔잖아요. 다음에 무조건 나갈 겁니다.
이번에 마라톤 출발하기 전에는 막 귀찮다고 갑자기.
아, 너무 귀찮은 거야.
막상 가려니까 귀찮다고 막.
그 막상 당일날 되고 아침에 갈라는데 너무 귀찮은 거야. 새벽 5시에 일어나고 하니까, 아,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까지 가야 되는 거야.
나보고 너 갔다 와. 막 이러고.
막 갔다 오라고 그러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아니야. 갔는데 뭔가 살아있다는 게 느껴지. 완전 죽었었냐. 아무튼 뭔가 이 달리면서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나랑 키도 비슷하고 좀 체구도 비슷한 사람. 그러니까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나랑 다리 길이가 비슷한 사람, 키가 비슷하고 다리 길이가 비슷한 사람이 나를 앞에 치고 지나갔다. 안 되겠는 거야. 내가 저 사람을 따라잡아야 되겠는 거야. 그러니까 그렇게 묘한 이렇게 경쟁 심리도 이렇게 나오고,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서 좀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중독이 이래서 되는 거구나. 그걸 느껴서 다음 대회도 또 10km에 일단 도전을 해서 기록 단축이 목표고, 어느 정도 단축이 됐다 싶으면 이제 하프 나가야죠, 하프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. 저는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.
뭐하러 돈 주고 이걸 나가냐. 아니 내가 10km 정해놓고 내가 뛰면 될걸, 그런 생각 한 적도 있었어. 근데 아니야. 나가니까 먹을 것도 많이 줘요. 빵도 주고 비타민도 주고 여러 가지 막 사탕도 주고. 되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아드레날린이 막 나와서 그런지 몸에 도파민이 막 분비가 되나 봐. 끝나고 나니까 혼자 기분이 up돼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, 그래서 그 기분을 또 다시 느껴보고자 다음에도 이제 또 대회가 있는 걸 찾아서 또 함께 나갈 생각입니다. 다음에는 무조건 뭐 1시간 이내로 들어오는 걸로. 근데 다음에 나갈 때는 좀 더 준비를 철저히 해서 PB, 예, 뭐 개인 최고 기록을 내는 걸 목표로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10km. 그래도 완주한 게 어딥니까? 완주를 못하면 이 메달을 못 받잖아. 그리고 저는 이번에 그걸 느꼈어요. 런닝화의 중요성. 이거는 제가 컨텐츠로 따로 다루려고 합니다. 제가 연습은 많이 못했는데 런닝화는 진짜 많이 샀거든요. 10켤레를 넘어선 것 같아요. 아내가 모르는 것까지 지금 차에 있는 것까지 하면 한 10켤레 넘었거든요. 그럼 저희는 뭐 다음에 런닝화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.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? 지금 되게 몰골이 말이 아니에요. 되게
이 상태로 찍어도 되는 거야?
이미 찍었어요. 지금 뭐 어쩌면 좋죠? 여기만 포샵 처리하거나 아니면 모자이크 처리도.
모자이크라니요.
<laughs> 네.
초보 러너들한테
초보 러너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?
나도 하는데 누가 못하냐.
그러니까 평소에 운동을 전혀 안 해본 우리 아내 처음에 700m 가고 주저앉았었거든요. 여러분, 김지수도 했습니다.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음만 먹는다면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고. 예, 그러면은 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고 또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.